예, 안녕하세요. 김노무사TV의 노무사 김승현입니다. 저희 김노무사TV에서 말씀드렸듯이 웨비나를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. 저희가 이제 지난 1, 2, 3를 통해서 계속해서 좀 뭐 상담도 하고 야근 상담을 꽤 진행을 했었죠. 다만 부족하다, 이걸로 도대체 내가 어떻게 해서 사건을 이길 거냐, 아니면 노동 분쟁에서 승리할 거냐, 지금 직접적인 좀 도움이 되어지는 데는 부족함이 있다, 늘 그런 생각을 좀 해왔습니다. 또 반면에 이런 부족함에서도 저희가 왕왕 이제 받는 내용이 이러한 상담만을 통해서 또는 유튜브에 기록되어져 있는 어떤 전략 전술을 통해서 사건을 스스로 승리해서 오셨다, 이런 분들도 상당히 많이 와요. 예, 많이 또 메시지를 보내주시고 뭐 저희한 감사한 일이죠. 말씀드렸듯이 이런 내용을 좀 더 딥하게 강의하고 실습해 볼 수 있는 본격적인 시간을 좀 가져보려고 합니다. 이번 첫 시간은 7월 24일 8시부터 저녁 8시입니다. 10시까지 약 2시간에 걸쳐서 정말 중요한 파트인데요. 증거라는 파트가 시작됩니다. 우리가 뭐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. 이기려면 증거를 가지고 와. 이 개념이 뭘까요? 사실은 정말 딱 맞춰서 가져오신 분은 저는 거의 보질 못했습니다. 물론 사건에서 이긴다는 것은 요증, 입증해야 될 부분이 완전하게 입증이 되면 진리가 없죠. 그런데 입증해야 될 대상, 그 다음에 거기에 대한 필요한 증거가 무엇이냐, 증거 개념이 무엇이냐, 인과관계라는 거 무엇이냐, 기초 지식이 없이 이제 사건을 스스로 하다 보니까 이 부분에서 노동자가 좀 많이 밀려요. 그리고 굉장히 불리한 좀 위치에 서 있죠. 모든 자료도 사용자가 갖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집중적으로 좀 공부할 필요가 있습니다. 기초 체력, 기본 체력에 관한 겁니다. 가장 어려운 얘기고 고민도 많이 해야 되겠지만 이것을 배우지 않고 여러분들이 스스로 사건을 한다면 늘 불리할 수밖에 없어요. 그래서 이번 파트, 가장 중요한 파트인 증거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웨비나는 약 2시간의 강의 형식으로 좀 이루어지는데, 뭐 소통도 저희가 어느 정도는 또는 질문을 받아서 얘기도 좀 드릴 거예요. 그 외에 좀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는 채널도 좀 더 열어서 확장할 생각도 가지고 있습니다. 김노무사TV에서 아무튼 야심차게 시작하는 것이니만큼 끊임없이 좀 계속 지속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7월 24일 날 많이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